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어떤 사람에게 아들이 둘 있는데 작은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하기를 아버지, 재산 가운데서 내게 돌아올 몫을 내게 주십시오 하였다. 그래서 아버지는 살림을 두 아들에게 나누어 주었다. 며칠 뒤 작은 아들은 제 것을 다 챙겨서 먼 지방으로 가서 거기서 방탕하게 살면서 그 재산을 낭비하였다. 그가 모든 것을 탕진했을 때에 그 지방에 크게 흉년이 들어서 그는 아주 궁핍하게 되었다. 그래서 그는 그 지방의 주민 가운데 한 사람을 찾아가서 몸을 의탁하였다. 그 사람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다. 그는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라도 좀 먹고 배를 채우고 싶은 심정이었으나 그에게 먹을 것을 주는 사람이 없었다. 그제서야 그는 제정신이 들어서 이렇게 말하였다. 내 아버지의 그 많은 품꾼들에게는 먹을 것이 남아 도는데 나는 여기서 굶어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에게 돌아가서 이렇게 말씀드려야 하겠다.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나는 더 이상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으니 나를 품꾼의 하나로 삼아 주십시오. 그는 일어나서 아버지에게로 갔다. 그가 아직도 먼 거리에 있는데 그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서 달려가 그의 목을 껴안고 입을 맞추었다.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이제부터는 나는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그 종들에게 말하였다. 어서 가장 좋은 옷을 꺼내서 그에게 입히고 손에 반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겨라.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끌어내다가 잡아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나의 이 아들은 죽었다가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되찾았다. 그래서 그들은 잔치를 벌였다. 그런데 큰아들이 밭에 있다가 돌아오는데 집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음악 소리와 춤추면서 노는 소리를 듣고 종 하나를 불러서 무슨 일인지를 물어보았다. 종이 그에게 말하였다. 아우님이 집에 돌아왔습니다. 건강한 몸으로 돌아온 것을 반겨서 주인 어른께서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습니다. 큰아들은 화가 나서 집으로 들어가려고 하지 않았다. 아버지가 나와서 그를 달랬다. 그러나 그는 아버지에게 대답하였다. 나는 이렇게 여러 해를 두고 아버지를 섬기고 있고 아버지의 명령을 한 번도 어긴 일이 없는데 나에게는 친구들과 함께 즐기라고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주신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창녀들과 어울려서 아버지의 재산을 다 삼켜버린 이 아들이 오니까 그를 위해서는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습니다. 아버지가 그에게 말하였다. 얘야, 너는 늘 나와 함께 있으니 내가 가진 모든 것은 다 내 것이다. 그런데 너의 이 아우는 죽었다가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되찾았으니 즐기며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아멘.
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 그 놀라운 평화를 누리며 나 그대들과 함께 걸어가네. 나 그대들과 하늘을 여네. 지나간 허물 어둠의 날들이 무겁게 내 영혼 짓눌러도 오 주여 우릴 외면치 마시고 약속의 구원을 이루소서.
많은 분들이 귀향에 대한 소박한 꿈을 가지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내가 지금은 어디에서 살고 있든 내 마음속에 있는 한 가지 이상향은 우리의 고향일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고향에 가보면 내가 생각하고 내가 그리던 고향의 모습과는 참 많이 다르다는 것을 우리는 또한 경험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내가 어릴 때 나의 기억에 남아있는 고향은 이런 곳인데 내가 지금 내 눈으로 보고 있는 고향은 다른 곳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서 오히려 더 마음을 아파하는 경우를 우리는 주변에서 볼 수 있게 되지요. 존 스타인벡이라는 사람이 에덴의 동쪽이라는 책에서도 캘리포니아 중부의 산자락에 대한 비슷한 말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는 사랑하는 어머니의 품에 안기고 싶은 것처럼 그렇게 그 포근한 산기슭의 작은 언덕에 안기고 싶었다라고요. 우리는 우리의 평생을 계속해서 살아가지만 우리는 계속해서 무언가로 돌아가고자 하는 마음에 계속 사로잡혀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마치 내가 여기에서 살아가는 곳이 나의 집이 아닌 듯 느끼며 말입니다. C.S. 루이스 목사님은 이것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는 아름다움이 책이나 음악 속에 있다고 생각하지만 거기에 의지하면 실망할 수밖에 없다. 아름다움은 그 속에 있지 않고 그런 통로로 왔을 뿐이며 그 통로로 온 것은 바로 그리움이다.
아름다움, 자기의 과거에 대한 추억은 우리에게 참된 갈망의 대상이 따로 있음을 여실히 보여주는 그림자다. 그림자를 실체로 착각하면 그것이 무력한 우상으로 변해 숭배자를 슬픔에 잠기게 한다. 그림자는 어디까지나 실체가 아니기 때문이다. 이제야 깨어나 보면 그동안 우리는 구경꾼일 뿐이었다. 아름다움이 미소를 건넸으나 우리를 맞이하기 위해서는 아니었다. 그 얼굴이 우리 쪽을 향했으나 우리를 보기 위해서는 아니었다. 우리는 아직 영접되거나 환영받거나 받아들여지지 못했다. 우리는 자신이 우주의 무엇인가로부터 단절되었다라고 느낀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그것과 다시 이어지고 싶은 그리움이 있다. 늘 바깥쪽에서만 보았던 어떤 문의 안쪽으로 들어가고 싶은 평생의 향수가 있다. 이런 향수는 그저 신경성 망상이 아니라 우리의 실상을 보여주는 가장 확실한 지표다. 이러한 의미에서 바라보면 우리는 모두가 어떤 의미에서는 둘째 아들과 같은 것을 보게 됩니다. 모두 다 유랑자로서 늘 집을 그리워하면서 살아가는 사람. 우리의 삶은 마치 늘 떠돌이일 뿐 어디에도 도달하지 못하는 것처럼 느끼고 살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모두 자신을 유랑자처럼 느끼고 여기가 정말 집이 아닌 것처럼 느끼며 살아갈까요? 그 이유는 창세기 1장의 말씀에서 우리에게 너무나 분명하게 이야기해 줍니다. 본래 우리는 하나님의 동산에 살도록 창조되었습니다. 그곳은 사랑을 떠나 이별할 일도 없고 부패도 없고 질병도 없고 아픔도 없는 세상이었습니다. 그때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과 그분의 임재 안에 있었기 때문이지요. 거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무한한 위엄을 흠모하고 섬기며 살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그분의 무한한 아름다움을 알고 즐거워하고 그 아름다움을 담도록 되어 있었지요. 거기가 본래 우리의 집이었고 우리는 그 본연의 나라에 살도록 지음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따르면 우리는 그 뒤에 영적인 유랑자가 되어서 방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삶의 주인 되시는 것이 싫었기 때문에 우리는 스스로 주인 되는 삶을 선택하였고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는 영적인 유랑의 길을 떠나게 된 것이 사람의 운명이 되었다는 것이죠. 이렇게 영적인 유랑의 길을 떠난 사람들은 끊임없이 내가 잃어버린 집을 재창조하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성경에 나오는 대로 그 집은 우리가 피해 도망쳐 나온 하늘 아버지의 임재 안에서만 존재하는 집이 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리가 재창조하려고 노력하는 그 어떤 것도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또다시 우리의 본향을 향한 그리움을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이러한 주제, 유랑과 귀환, 내가 유랑했다가 다시 돌아온다는 이러한 주제가 성경에서는 얼마나 자주 재현되는지 모릅니다. 아담과 하와가 본래의 집에서 쫓겨나서 유랑한 뒤에 그 아들인 가인은 동생 아벨을 죽인 죄로 땅을 정처 없이 유랑해야만 했습니다. 훗날의 야곱은 아버지와 형을 속이고 도망가서 여러 해 동안 유랑해야만 했었지요. 그 후에 요셉을 비롯한 야곱 일가는 기근 때문에 고국을 떠나서 이집트에 유랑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은 노예로 살다가 마침내 모세의 지도하에 조상들의 고토로 돌아오게 됩니다. 다윗도 왕이 되기 전에는 수배자가 되어서 방랑, 유랑 생활을 합니다. 결국은 이스라엘 나라 전체가 느부갓네살 왕의 포로로 다시 유랑길에 올라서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이처럼 성경의 메시지는 인류 전체가 귀향을 시도하는 유랑의 무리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잃어버린 두 아들의 비유는 우리 모두에 대한 이야기가 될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로버트 프로스트라는 분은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집이란 우리가 그곳에 가야 할 때 우리를 받아주어야만 하는 곳이다 라고요. 그런데 우리는 계속해서 귀향하려고 하지만 우리의 귀향은 언제나 성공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의 둘째 아들의 이야기는 성공적인 귀향을 이야기를 했었지요. 하지만 우리는 언제나 성공적으로 귀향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왜 그런가 하면 우리의 죄가 장벽을 만들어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가 만들어낸 이 장벽을 어떻게 돌파해야 할지 몰랐고, 그렇게 해서 죄의 장벽을 돌파할 수 없었기 때문에 자신이 거부당하여서 계속해서 유랑자로 살아야만 할 수도 있음을 우리는 깨닫고 살아가게 되는 것이지요. 이러한 높은 장벽은 어디서 오는 것입니까? 우리의 내면이 망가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유랑의 자리에서 돌아오지 못하게 됩니다. 또한 우리의 주변이 망가져 있기 때문에 우리의 주변이 부패하고 우리의 주변이 우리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대적의 영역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로 다시 돌아가는 이 귀향의 자리에 서 있지 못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모두가 하나님의 나라를 떠나서, 그래서 뭔가 고향에 대한 이 그리움은 있는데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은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의 망가진 내면 때문에, 우리의 망가진 주변 때문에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불가능해진 이 상황 속에서 우리 주님이신 예수님께서 등장하셔서 그분은 자기 자신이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들여오고 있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우리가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의 고향을, 우리의 본향을 이 땅에 이끌고 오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어떠한 것들을 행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로 귀향할 수 없는 존재임을 아셨던 예수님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그 땅으로 오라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나라를, 그 땅을 이끌고 이 땅으로 오셔서 우리의 옆에 그 나라를 집어넣어 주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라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께서는 생애 전체를 통해서 거부당하는 유랑의 인생을 살아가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셨습니다. 그분은 가장 힘들고 가장 어려운 곳에서 태어나셨고 가장 힘들고 가장 어려운 길을 통과해서 정말로 아프고 힘들었던 그 십자가에 달리시는, 공동체에 거부당해서 유랑당하는 삶의 가장 마지막 단계인 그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시는 일까지 하심으로 인해 우리에게 유랑당하는 삶의 극을 보여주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셨습니다. 그리고 영적으로 버림받은 이 유랑에 관한 처절한 절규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라는 이야기를 하시면서 그분은 이 처절한 절규를 통해 유랑의 삶의 극치를 보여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지요. 왜 그러셨을까요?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죄악을 죽음 자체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입니다. 모든 인류를 본래의 집으로 데려가시기 위해서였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오셔서 겪으신 유랑은 마땅히 우리가 당해야 할 몫이었습니다. 그분은 하나님 아버지의 임재로부터 축출되어서 우리 대신에 영적인 소외라는 이 극한의 절망과 어둠 속에 내던져지셨습니다. 인류의 반항에 대한 모든 저주와 이 우주적인 시량을 친히 담당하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 되셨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예수님은 우리가 아무리 애써도 걸어가지 못할 바로 그 귀향의 길, 하나님 아버지의 집으로 들어가는 그 길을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끌고 오심으로 인해 우리가 주님을 통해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을 마치고 진정한 집으로 맞아들이게 하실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그 유랑의 삶을 온몸으로 감당하신 분이 되셨다는 것이지요. 이렇게 유랑의 삶을 감당하시고 내가 감당해야 되는 그 모든 천벌들을 우리 주님께서는 다 감당하시고 난 다음에 그분은 사흘 만에 무덤에서 다시 살아나시는 분이 되십니다. 이것에서 주님께서는 죽음의 세력, 우리를 얽매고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지 못하게 만드는 나의 삶의 가장 큰 문제인 그 죽음의 세력을 멸하신 것이지요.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으로 우리 죄에 대한 형벌을 치름으로써 우리의 이 세상에 있는 죽음과 부패와 무질서를 이기고 승리하신 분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이 예수님의 복음 안에 붙어 있기만 하면 우리들의 삶이 이 아버지의 나라로 다시 돌아갈 수 있게 만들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에게 베푸신 분이 되는 것이지요. 두 탕자의 이야기는, 두 잃어버린 아들의 이야기는 모두 이 귀향의 잔치로 끝이 납니다. 마찬가지로 역사의 종말을 기록한 요한계시록도 잔치로 끝나고 있는 것을 봅니다. 바로 어린 양의 혼인잔치라고 불리는 그 잔치입니다. 어린 양은 우리를 용서하여 집으로 데려가려고 세상 죄 때문에 희생되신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이 잔치가 벌어질 곳은 새 예루살렘, 즉 하늘에서 내려와 이 땅을 가득 채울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 나라에서는 하나님이 친히 거하실 뿐만 아니라 거기에는 놀랍게도 생명나무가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나무의 잎사귀들은 이제 만국을 치료할 것입니다. 물론 이 생명나무는 에덴 동산에도 있었습니다. 역사의 종말에는 온 땅이 다시 하나님의 동산이 됩니다. 죽음과 부패와 고난은 종식되고 국가 간의 싸움도 더 이상은 없어지게 되는 날이 다가올 것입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그곳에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은 다 지나갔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때가 우리에게 오게 될 것이라는 것이지요.
다른 주요 종교의 창시자들과는 달리 예수님은 인간의 평범한 삶에 희망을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우리의 미래는 비인격적 형태의 어떤 의식이 아닙니다. 우리는 허공을 둥둥 떠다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서 먹고 안고 노래하고 웃고 춤출 것입니다. 그 권능과 영광과 기쁨의 정도란 현재의 우리로서는 가히 상상할 수 없는 것이 되겠지요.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으로 끌고 들어오셔서 우리가 겪어야 되는 그 유랑의 삶을 대신 담당해 주시고, 그리고 그곳에서 당당하게 십자가와 부활로 승리를 선포하심으로 인해 우리를 이 세상을 다시 우리의 완벽한 집으로 만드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 되실 것입니다. 더 이상 우리는 늘 떠돌이일 뿐 어디에도 도달하지 못하던 이 에덴의 동쪽에 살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결국 집으로 가게 될 것이고, 우리의 집인 그 천국에 들어가게 되면, 그러면 아버지가 맞이해서 나를 끌어안으시고 우리를 잔치로 인도해 드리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는 이 길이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길을 열기 위해서 십자가와 부활을 감당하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오늘은 고난주간의 여섯째 날, 고난주간의 토요일입니다. 오늘 이 시간 예수님께서는 무덤에 계시면서 승리를 위한, 부활의 승리를 위한 준비를 하는 바로 그날입니다. 내일이면 부활을 하시는 날이 되겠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예수님의 십자가가, 예수님의 유랑이 결국에 나를 하나님 아버지의 집으로 인도해 드리기 위한 예수님의 그 속죄의 의미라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십자가의 사랑과 함께 나를 하나님의 아버지의 집으로 이끌어 가시는 이 주님의 놀라운 잔치에 내가 함께 있을 것을 기대하며 주님의 부활을 소망하고 주님의 부활을 기뻐하고 주님의 부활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다시 한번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은혜 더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내가 받아야 될 그 유랑, 내가 받아야 될 그 고난, 내가 받아야 될 그것들을 예수님께서 대신 지어주시며 결국에 우리가 돌아가야 할 집이 있지만 나의 능력으로는 돌아갈 수 없음을 아시고 십자가와 부활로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 모든 것들을 스스로 대신 감당해 주시면서 나를 주님의 나라로, 하나님의 나라로 귀향시켜 주시는 내 주님이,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 되어 주심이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주님, 이 주님의 부활을 기대하고 이 주님의 십자가가 감사할 수 있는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정말 오늘의 말씀에 나오는 잃어버린 두 아들처럼 나도 주님의 잔치에 초대되었을 때, 내가 그 잔치에 초대되었을 때에 나의 삶의 모든 것을 용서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가치로 인해 나의 삶의 그 잔치에 참여하는 것이 아무런 부담이 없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그렇게 우리 주님 앞에 걸어가는 삶을 통해 십자가와 부활이 나의 삶에 더 깊이 다가올 수 있는, 그래서 내가 주님의 나라로 갈 수 있는 그 놀라운 은혜가 나의 삶에 베풀어 주셨으며 주어졌음이 감사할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